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입니다. 현재도 좋고 미래도 좋은 나무랄 데 없는 입지 인천 부평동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7호선 굴포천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있으며 부천 최대의 상업지 상동, 중동을 거쳐 서울 강서구로의 접근성이 좋아 고밀도 아파트 단지 일대로의 변화에 많은 관심이 모아진 지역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부평중학교와 부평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형성된 주거지를 상권으로 두고 있으며 사거리 코너면에 위치하고 있어 학원, 병원 및 약국, 커피, 휴대폰 등 생활 밀접 업종들이 잘 입점해 운영 중인 건물입니다. 대지 460.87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 면적 275.9제곱미터, 연면적 1573.3제곱미터로 1993년도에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50만 2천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65억 원입니다. 공실 없으며 보증금 6억 원에 월 1,700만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2억 400만원 나오는 수익률 3.46%의 건물입니다. 도로 건너편으로는 약 1,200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공사 중에 있다는 점과 어떠한 환경 변화에도 가치 하락 걱정 없는 지역 내 요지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